네, 생생매거진 오늘 함께하고 계십니다. 전국의 지자체들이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각종 축제 운영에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대구시 역시 올해 컬러풀 대구 페스티벌을 온라인에서 즐길 수 있도록 빅데이터로 접속자들의 반응과 평가를 분석해 호응을 이끌어냈는데요. 오늘 빅데이터로 보는 세상에서 축제와 행정에 활용되는 빅데이터의 효과 짚어보겠습니다. 영남대학교 사이버감성연구소 박한우 소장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올해 컬러풀 대구 페스티벌 현장에서 즐긴 분도 많았지만 올해 처음으로 인터넷 실시간 방송으로 내보내서 관심을 크게 모았죠?
네, 이번 컬러풀 대구 페스티벌에서 인터넷 중계를 통해서 전 세계에서 오십삼만 명, 또한 그 계속해서 사람들이 증가해서 오늘 현재 오십오만 명의 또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축제를 즐겼고요. 축제 기간 중에 약 칠 회, 총 칠 회의 어떤 방송을 진행했고 평균 삼십 분 혹은 백구십 분에 이르는 다양한 또 시간대를 통해 가지고 방송을 했습니다.
네.
또 저 우리가 또 주목해야 봐야 될 것은 에스엔에스 운영자가 직접 카메라를 들고 축제 이곳저곳을 생중계했다는 점에서 또한 우리가 또 주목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축제 현장에 있으면서 라이브 방송도 동시에 보는 아주 특별한 경험이었을 것 같은데요. 축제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또는 축제가 끝난 후의 평가까지 빅데이터로 분석을 해봤다고요?
네, 오, 한 약 육천 회 정도로 라이브 방송 중에 사람들이 댓글을 날린다든가 혹은 게시글을 공유하는 등의 방법을 통해서 축제에 참가를 했고요. 라이브 방송이 종료된 후에도 재생한 횟수가 십사만 오천 회 정도로 해서 어, 이런 값은 평균 콘텐츠 게재 효과에 대비했을 때 약 열 배 정도의 반응을 보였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가장 재밌었던 것은 도심 나이트와 퍼레이드 영상할 때 사람들한테 약 삼십오만 명의 사람들한테 우리가 보여줬는데요. 특히 베트남 우리 퍼레이드를 할 때는 베트남에 있는 페이스북 이용자들이 대거 참여를 했고요. 말레이시아 퍼레이드를 할 때는 말레이시아의 페이스북 이용자들이 참여를 해서 어, 사실 이제 컬러풀 페스티벌이 대구를 벗어나서 전 세계로 정말 확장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자치단체장이 직접 라이브 방송을 휴대전화로 진행하는 모습 역시 새로운 시도였기 때문에 좀 더 주목을 받은 것 같습니다.
네, 씨이오가 빅데이터에 가진 의지를 또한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난해 치맥 페스티벌에서도 이와 같은 그 라이브 방송을 시도를 했는데 사실 우리 사 차 산업혁명을 얘기하면서 어, 대구시가 이제 그 정책을 위한 빅데이터 혹은 어, 빅데이터를 위한 정책 이런 부분에 사실 소홀을 했었는데 씨이오가 직접 참여를 하면서 우리 자치단체장이 이런 그 빅데이터에 대한 의지를 보여줬다는 측면에서 우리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올해 컬러풀 페스티벌은 공공 빅데이터 분석도 있었다고 하는데 이거는 어떤 내용인지 좀 알려주시죠.
네, 중앙정부에서 범정부 공동 활용 빅데이터 플랫폼을 이제 선보였는데요. 그 플랫폼의 이름이 해안이라고 합니다.
네.
이 해안을 이용을 해서 축제가 우리가 일어나기 전에 사전에 보도자료라든가 검색, 에스엔에스 등의 관련 키워드가 유입되는 그런 증가 추세를 살펴보고 키워드의 종류도 예컨대 축제, 기대, 즐기는 열정, 노력과 같은 이런 긍정 키워드가 몇 퍼센트나 되는지, 부정 키워드가 몇 퍼센트가 되는지, 또한 부정 키워드는 어떤 유형들이 있는지, 교통 관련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을 미리 분석을 해서 선제적인 어떤 대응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네. 네. 이 빅데이터 분석 자료는 앞으로 축제나 관광산업 등에서 아주 빠르게 반영하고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이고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우리가 사실 축제라든가 관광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네.
예전에는 우리가 패키지 여행이라고 하는 그룹 투어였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선보이고 있는 것은 자유여행이라고 해서 에프아이티라고 얘기합니다. Free Independent Tour라고 얘기하고, 이런 에프아이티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사람들이 이제, 어, 자유롭게 다른 사람들하고 쉽게 연락할 수 있다라는 거죠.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러한 현상을 우리는 디아이더블유오, Do it with others라고 얘기하는데요. 이번 그 컬러풀 페스티벌 같은 경우에는 보면 우연히 대구에 방문했다가 엄청난 인파에 놀라서 사람들이 자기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친구를 태그해서 같이 가자라는 이런 반응을 보였거든요. 이런 내용들을 보면 축제 기간에 댓글이 약 사천 개 정도 달렸는데 그중에서 소위 말한 대댓글이 한 만 사천오십이 개 정도 달렸습니다. 만 오천 개 달려서 약 사십 퍼센트로 높게 나타났는데요. 이러한 이유들은 이제 우리 축제를 보기 위해서 꼭 왔는 것은 아니지만은 이제 대구를 방문했다가 축제를 보고 놀라서 축제에 대한, 어, 댓글을 달면서 친구를 태그하게 되는 거죠. 일종의 초대를 하게 돼서 같이 가자 이렇게 되는 그런 사례들을 보였습니다. 이런 새로운 어떤 패러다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런 의미에서 최근 한국지역정보개발원이 발표한 이천십육 지역정보화 백서의 내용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대구 경북의 빅데이터 활용이 어떤지 그 현주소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한국지역정보개발원이 이달 초 발간한 이천십육 년 지역정보화 백서를 보면 지난해 기준으로 했을 때 광역 지자체 가운데에서 빅데이터 전담 인력이 한 명도 없는 곳은 강원도, 대구시, 경상북도 세 곳이었습니다.
네.
정말 그 실망스러운 이야기죠. 그래서 사실 부산시의 경우에는 전국 최초로 빅데이터 관련 조례를 제정했고요.
네.
서울과 경기도에는 이미 벌써 빅데이터 관련 조직들이 아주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대구시도 이러한 그 지역 정보화 백서에 대해서 어떤 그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 최근에는 정보화 담당관실 내에 빅데이터 기반 팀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빅데이터 기반 팀은 팀장 한 명과 주무관 한 명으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여전히 다른 지자체에 비교해서 우리가 갈, 갈 길이 멀다라고 생각하고요. 경상북도의 경우에는 창조경제산업실의 아이씨티 융합산업과에서 담당 업무를 하고 있지만은 빅데이터 전담 부서는 여전히 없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어, 좀 뒤늦게 출발하긴 했지만 앞으로 이 빅데이터를 어, 지역의 뭐 축제라든가 관광산업 여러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더욱더 어, 노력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빅데이터로 보는 세상 영남대학교 사이버감성연구소 박한우 소장이었습니다.